프론트맨은 오징어 게임에서 가장 흥미로운 캐릭터 중 하나입니다. 그러나 그의 이야기 대부분은 여전히 미스터리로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찰리의 타렛에서는 이 캐릭터에 대한 모든 중요한 데이터를 모아 연대기 순으로 여러분에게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오늘은 프론트맨의 어린 시절부터 시리즈의 사건까지 그의 완전한 삶을 알아보겠습니다. 그리고 그가 어떻게 선한 사람에서 오늘날의 악당으로 변했는지 분석해 보겠습니다. 준비되셨나요? 시작하겠습니다. 프론트맨의 본명은 황인호입니다. 그는 천구백칠십육 년 이월 이일에 태어났습니다. 즉 시리즈 첫 시즌 당시 이미 사십오 세였습니다. 이는 첫 번째 시즌에서 그가 오징어 게임에 참가했을 때의 파일을 통해 알 수 있습니다. 그의 생년월일과 다른 데이터가 그 파일에 나와 있습니다. 시리즈는 그의 어린 시절에 대해 많이 말하지 않지만 경찰의 어머니에 의해 입양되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새 시즌의 이 화에서 그녀는 자신이 생모가 아니라고 말합니다. 프론트맨의 가족은 어머니와 이복 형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가족의 아버지에 대한 정보는 어떤 사진에서도 나타나지 않기 때문에 알 수 없습니다. 프론트맨의 어린 시절은 행복했을 것이라고 추측할 수 있습니다. 그는 선한 사람으로 자라 경찰이 되기 위해 공부했습니다. 우리는 그가 항상 악당이 아니었으며 어떤 계기로 인해 변화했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의 어린 시절 그는 한국의 전통 어린이 게임에 많이 참가했습니다. 이는 그의 파일에 따르면 이천십오 년 오징어 게임에서 우승했다는 사실을 통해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논리적으로 프론트맨은 이러한 게임에서 우승할 경험이 있어야 했습니다. 연대기를 계속 이어가 보겠습니다. 천구백구십오 년 프론트맨은 한국의 모든 십 대와 마찬가지로 고등학교를 졸업했습니다. 이후 그는 경찰학교에 입학합니다. 천구백구십구 년 그는 졸업하여 공식적으로 이십사 세의 경찰이 됩니다. 시리즈는 그가 형처럼 좋은 경찰이었다고 전합니다. 그는 항상 법을 존중했고 훌륭한 도덕 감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의 데이터 파일에 따르면 그는 경찰 계급에서 빠르게 승진했습니다. 처음에는 지역 경찰서에서 근무했으며 이후 서울특별시 경찰청을 거쳐 마지막에는 경찰청에 도달했습니다. 그의 경력은 눈부셨습니다. 심지어 좋은 여성과 만나 결혼하여 가족을 꾸릴 계획도 세웠습니다. 그의 삶은 잘 흘러가고 있었지만 어떤 시점에 그의 형이 심각한 병에 걸립니다. 그의 형의 생명을 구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프론트맨이 자신의 신장을 기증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는 그렇게 했고 모든 것이 잘 될 것처럼 보였습니다. 얼마 후 그의 아내는 임신했지만 불행히도 심각한 병에 걸리고 맙니다. 프론트맨은 그녀의 치료비를 감당할 방법이 없었고 돈을 구하기 위해 많은 방법을 찾아야 했습니다.
한 가지 옵션은 자신의 신장을 판매하는 것이었지만 이는 과거에 형에게 기증했기 때문에 불가능했습니다. 이로 인해 형제 간의 원한이 생겼습니다. 모든 것은 프론트맨이 경찰에서 해고되면서 더욱 악화되었습니다. 이는 불행한 오해로 인해 발생했습니다. 프론트맨은 돈을 빌릴 연락처를 찾았지만 그의 동료들이 상사에게 이 사실을 고자질하며 그가 뇌물을 받았다고 비난했습니다. 이로 인해 프론트맨은 직업을 잃게 되었습니다. 얼마 후 그의 아내와 아기가 세상을 떠나게 됩니다. 이 사건은 프론트맨의 정신을 파괴했습니다. 그는 세상과 사람들에게 실망했습니다. 그 이후로 그의 마음속의 선한 부분은 사라지고 어둠만 남았습니다. 아내의 의료비 때문에 프론트맨은 빚더미에 앉게 되었고 일자리도 잃었습니다. 이로 인해 그는 이천십오 년에 오징어 게임의 참가자로 선정되었습니다. 그 게임의 에디션에 대한 데이터는 없지만 우리가 아는 것은 그가 우승의 상금을 가져갔다는 것입니다. 놀랍게도 프론트맨은 그 돈을 사용해 가족과 함께 좋은 삶을 살지 않았습니다. 대신 그는 오징어 게임의 조직에 합류했습니다. 게임 창시자인 노인 일람은 프론트맨에게서 특별한 점을 보았습니다. 그는 즉시 프론트맨이 특별하다는 것을 알아차렸습니다. 아내의 비극으로 인해 그는 이미 무자비해졌지만 게임 참가 경험은 그를 완전히 악당으로 만들어버렸습니다. 프론트맨은 가난하고 불행한 사람들에 대한 큰 경멸감을 키웠습니다. 이는 그가 자신의 슬픈 과거를 떠올리게 했기 때문입니다. 이로 인해 그는 이천십오 년부터 조직에서 일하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가족을 버리지 않았으며 계속 연락을 유지했습니다. 하지만 게임에서 일어난 일을 그들에게 결코 말하지 않았습니다. 이천이십 년으로 넘어갑니다. 시리즈의 첫 번째 시즌은 이 시점에 시간적으로 설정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변화가 일어납니다. 프론트맨은 도시에서 사라지며 가족과의 연락을 끊습니다. 이는 그의 경찰형이 이제서야 그를 찾기 시작한다는 사실에서 알 수 있습니다. 경찰은 그의 형이 전화를 받지 않으며 아무도 그가 어디에 있는지 모른다고 말합니다. 그의 아파트를 조사했을 때 그는 최근 떠났으며 그의 물건들은 여전히 그곳에 있었습니다. 가장 가능성 있는 추측은 프론트맨이 이천이십 년에 처음으로 게임의 전체적인 리더십을 맡았다는 것입니다. 이는 노인 일람이 섬에서 많은 책임을 맡고 있었지만 그가 심각한 병에 걸려 프론트맨에게 모든 것을 맡겼다는 암시를 통해 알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노인은 죽기 전 마지막 소원으로 게임에 참가할 수 있었습니다. 프론트맨의 새로운 책임은 그의 정상적인 삶을 모두 포기하게 만들었고 이는 그의 형에게 경고 신호를 보냈습니다. 이천이십 년 게임이 끝난 후 프론트맨은 그의 형과 만나 자신의 정체를 밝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프론트맨은 여전히 약간의 선함을 가지고 있었고 형이 자신과 합류할 수 있도록 손을 내밀었습니다. 하지만 경찰은 이를 거부했기에 프론트맨은 그를 쏴야만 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일이 발생합니다. 프론트맨은 그의 형을 구하기 위해 어깨에 총을 쏘았으며 그를 섬 밖으로 데려가기 위해 배 선장을 고용했습니다. 우리는 시리즈의 시즌 이로 넘어갑니다. 이번 시즌은 이천이십삼 년, 즉 지난 게임 이후 삼 년 뒤를 배경으로 합니다.
프론트맨은 게임의 절대적인 리더로서 그의 임무를 계속해왔지만 모든 것이 지훈이 그를 찾아다니면서 바뀌게 됩니다. 두 사람은 리무진 안에서 만나게 되고 여기서 철학적인 대립이 발생합니다. 지훈은 사람들 안에서 가장 좋은 면만을 보는 선한 사람입니다. 반면 프론트맨은 사람들 안에서 어둠만을 봅니다. 그는 모든 사람들이 악하다고 믿습니다. 지훈은 프론트맨에게 사람들이 그가 생각하는 것처럼 행동하지 않는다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 게임에 들어가기로 동의합니다. 반면 프론트맨은 관객들에게 재미를 줄 것이기 때문에 그를 받아들입니다. 그러나 프론트맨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지훈의 철학을 파괴하는 것입니다. 그는 지훈을 게임에서 굴욕감에 빠뜨리고 모든 사람들이 악하다는 것을 증명하고 싶어 합니다. 프론트맨은 자신의 목표를 이루기 위해 게임에 잠입하여 플레이어 공공일로 들어갑니다. 여기서 그는 지훈이 경쟁을 망치지 않도록 감시하고 동시에 그를 조종할 수 있습니다. 프론트맨의 주된 목표는 지훈에게 모든 사람들이 악해질 수 있음을 증명하는 것입니다. 처음에는 실패합니다. 왜냐하면 지훈은 선하고 모두를 도우려고 하기 때문입니다. 게임이 잔인함에도 불구하고 지훈은 플레이어들을 구하려고 노력합니다. 하지만 시즌의 마지막에서는 상황이 변합니다. 지훈은 경비원들을 매복하기 위한 계획을 세우는데 이를 이루기 위해 자신의 팀원들을 희생해야 합니다. 이 순간 프론트맨은 기뻐합니다. 왜냐하면 지훈이 마침내 어둠에 굴복했고 필요한 순간에는 모두가 악해질 수 있음을 증명했기 때문입니다. 프론트맨은 시즌의 마지막에 지훈의 친구를 그의 앞에서 죽입니다. 그는 지훈의 영웅적 행동이 무의미하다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 그렇게 했습니다. 프론트맨은 지훈의 선한 생각을 혐오하며 그래서 그를 가장 아프게 할 방법으로 공격하고 싶어 합니다. 프론트맨은 게임에 집착하며 자신의 이상을 이를 통해 증명하는 것을 좋아하는 캐릭터입니다. 이는 이미 시리즈에서 노인 일남이나 리크루터 같은 캐릭터를 통해 드러난 바 있습니다. 둘 다 지훈을 게임에 참여하도록 도전했지만 지훈은 그들을 이겼습니다. 프론트맨과의 싸움은 훨씬 더 어렵습니다. 현재로서는 그가 이기고 있으며 지훈이 그를 넘어서는 것은 매우 어려울 것입니다. 최종 결과를 보기 위해 기다려야 합니다. 이것이 시즌 이까지의 프론트맨 연대기였습니다. 아마도 시즌 최종편이 나오면 이 비디오를 업데이트할 것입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을 좋아하셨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더 많은 영상을 위해 구독하는 것도 잊지 마세요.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찰리이며 앞으로 또 뵙겠습니다.